자, 앞에 있어요. 꺼기부터.
오, 많다.
야, 야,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우리 편, 우리
꺼기, 꺼기.
고고고고고고 내려가 고고.
편 다,
꺼기, 꺼기.
깜짝이 죽는다.
힐! 힐! 자, 나이다.
힐, 힐 따위는 없다. 힐 따위는 없다. 무슨, 무슨,
아,
사멸이 있어. 아유.
나의 소중한
사멸이, 사멸이, 사멸이.
철도 죽는다. 철도 죽는다.
사멸이. 사멸이.
철도야, 철도야, 형이 힐해주고, 형은 배려할게. 형은 배려할게.
오, 어 좋아.
거는비, 거는비 찍어놨어요. 거는비.
고고.
거는비.
철도는 살려야지.
거는비.
바로 고 바로 고.
거는비, 거는비 간다.
돼지 안전. 돼지 안전.
거는비. 거는비. 이카반, 이카반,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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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반,
없다, 징이 없다, 징.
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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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로.
진. 아, 베르!
놀자가 가자.
<laughs>
선택. 예.
야, 씨. 그만 좀
바로 넘겼다.
살았스.
때려, 이 새끼들아. 야, 야, 계속 오는 거야, 마는 거야. 빨리, 빨리.
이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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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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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예, 삼쪽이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용이형, 웅이형, 웅이형. 웅이형.
야, 야, 내, 내 일단은 불씨를 걸어놨다. 불씨를 걸어놨다. 형이
힐!
야.
불씨까지, 아, 야, 샤.
나이스. 나이스.
아, 샤, 샤.
힐.
길 같은 소리 하가네.
아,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는 뭐, 우린,
애도 왔어요. 애도 왔어요. 애도 왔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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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거는비, 거는비.
어, 좋아 좋아. 덮밥 잘라.
너 바로, 바로 죽어라. 제발. 죽어라. 아, 다음.
지금 칼질을 칼질을 안 하노.
칼질을 안 하고 있어.
걸음이다.
다음에 다음
이카반.
자, 면, 면 새로 박았어. 땡땡이
힐!
대시 써라 대시.
쫄, 땡땡이 쫄지 말고.
힐!
사지를 써라. 사지를 써서 타겟을 빼.
힐 같은 소리 하가지고 있네, 씨.
자, 빙이.
예.
빙이. 이드니. 이드니.
야,
이 간다.
요대형 간다. 대행청 간다.
야.
이드니.
아, 갔다.
베르! 베르, 베르, 베르! 베르!
그래, 국진이 그런 애 좋네. 누가 봐도 그런, 그런 애 지금, 에이, 국진이 빼고,
어허.
쌈다기를 저걸, 저걸 백업, 백업을 해줘. 안 돼! 나 연사야! 연사야!
어, 살았다 살았다. 뭐 빨리 들어가지 말고 징탁 찍고 그 말고 제끼고 다음 놈 다음 놈 앞에 제일 앞에 뛰어오는 놈
야, 땡, 야, 뭐고 핫도 또 찍혔다. 또 핫도 찍혔다.
그 안에 들어가지 말고 니 지금 경계 넣어놨나? 그래 들어오는 놈 찍어서 다 빠뜨려.
네? 나는, 어, 어쩔 수가 없다 보다. 어, 그래.
다음 빠르게. 그렇지.
야,
요, 요 들어와 있는 애들 때려 때려버려.
이렇게, 이렇게 쉽게 가면 되는데 이걸 왜 또?
그래.
그 다음 삼열이. 그래. 어?
밑에 조져주고 이제. 그렇지, 간다. 그렇지. 빠르게.
철도에 쫄지 마라. 철도에 쫄지 마라.
좋아, 좋아.
어.
이제 올라가.
그래. 그래.
올라가.
돌리는 거 보면 니 누가 봐도 띵캐다 이 새끼야. 여기 벌거 이런 데다가 이 사, 사냥을 돌리.
아, 잡혔다. 아씨, 통사가 없나?
예, 뒤에 왔다. 어, 이 가방 좋다. 이 가방 좋다.
아,
이 가방 좋다. 이 가방 좋다. 이 가방 좋다. 이 가방 좋다. 이 가방 다이.
다음.
철도, 철도 안전해. 철도, 철도야, 철도야, 철도야.
아, 간다. 갔다.
철도.
이대는 새끼 뭐야?
아메리캔, 아메리캔, 아메리캔. 내가 뒤진다. 내가 뒤진다.
아, 아이, 간다, 간다.
내가 뒤. 내가 아, 조졌다.
뒤에 많아. 아, 뒤에 하나 숨어있노. <laughs> 새끼.
어, 뭐야?
돌 뒤에.
어, 옹이 다이.
예.
와, 손이 못 간다, 간다, 간다.
아, 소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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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년 백업.
아, 배가 간다. 아, 좋으니? 그래, 다음, 다음, 다음.
예. 하나씩 넘겨 가까운 거. 좋아.
빨리, 빨리, 빨리. 소년, 소년, 면 새로 세트했어. 새로 다, 새로 들어갔어, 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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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 다음.
소년 찍겠다, 소년. 소년 찍겠어요, 소년. 소년 간다, 소년 간다.
소녀, 소녀, 어, 소녀 배를.
오케이.
자, 니는 백업했다.
돌자, 간다.
니는 백업 간다.
깜짝이 간다.
니는 백업 간다. 백업 간다. 니는, 어, 니는 백업 간다.
아.
베르, 베르, 베르 한번 딱. 아, 오케이. 날아갈까? 가자! 야, 앞에, 앞에, 아무거나, 아무거나 잡아라. 아무거나 잡아라. 그대기 잡아라. 그대기 잡아라. 그대. 핫도는 버리고, 핫도는 버리고. 파고들어. 핫도는 버려. 핫도는 버리고, 핫도는 버리고. 핫도는 버리고. 핫도는 버리고. 아, 핫도는 버리고.
하트는 버리고. 나, 나 어그로, 어그로 다 끌었다, 뒤에. 가, 임마. 집에 가. 해라. 알았어, 해라. 지켰자. 철도야.
우와.
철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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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계속 가나? 어찌 되노?
저 지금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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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한 번만
어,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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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버티라. 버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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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라. 내가 백업하고 있다, 백업하고 있다, 백업하고 있다, 백업하고 있다, 백업하고 있다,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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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살려줘.
<laughs> 아, 웃긴다.